안녕하십니까. 1월 29일 수요일 오전 11시를 넘기는 순간입니다. 1월 23일 연휴가 시작되기 직전에 서울중앙지검 송경호 차장검사는 이성윤 지검장이 끝내 지시를 거부하자 윤석열 총장의 지시를 받고 청와대 공직기강비서관 최강욱을 업무방해 혐의로 불구속 기소하였습니다. 이 기소에 대해서 최강욱 공직비서관은 다음과 같은 입장문을 발표했습니다. 이건 윤석열 총장 그룹의 기소 쿠데타다. 전두환 장군의 휘하에 하나회와 버금가는 이런 조직의 행패를 부린 것이고 반헌법적이며 반민주적인 행태다. 앞으로 법무부의 감찰을 통해서 나아가 7월 초에 공수처가 업무를 개시하게 되면 이들을 그 수사에서 낱낱이 그들의 죄상을 밝혀내고야 말 것이다. 이런 아주 격정적인 토론을 하였습니다. 최강욱 비서관의 이런 입장문에 대해서 저명한 논설위원이 글을 쓰기를 선혈이 낭자하다. 검찰총장을 7월 초에 발족할 공수처의 수사 1호 대상이라고 아주 단정적으로 지칭한 것은 정말 두렵고 무서운 일이다 라는 글을 남겼습니다. 저는 지금 요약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만 그 전문을 읽고 할 말을 잃었습니다. 이럴 수 있을까? 개인 자격이면 모르되 공직기강 비서관 대통령의 최측근 참모 중에 한 사람이 자기 개인적인 비리에 불구속 기소됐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격정적으로 토로할 수 있는가? 통탄을 불금하는 바입니다. 역대 어떤 정부보다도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대통령 비서실이 비서실장, 수석비서관, 그리고 비서관, 행정관 등이 이렇게 국민 앞에 자신의 얼굴을 드러내고 자기의 직함을 드러내고 그렇게 해서 1인 지하 만인지상의 행태, 대통령 밑에 그리고 모든 국민 위에 마치 군림하는 자세로 나대는 모습을 보이는 것은 이 정권 들어와서 아주 이것이 현저한 현상이 되었습니다. 역대 정권에서도 뭐 대통령 비서실에 거기 실질적인 실력자가 있다, 배후에서 아주 실권을 행사하고 있다. 그래서 그 임기가 끝나고 나서 부정부패 휘말려 가지고 뭐 사법 처리되기도 하고 그랬는데, 그러나 문재인 정권에서처럼 아주 드러내놔놓고 자기가 당당한 권한을 행사할 수 있는 것처럼 이렇게 하는 이 행태는 처음 보는 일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청와대는 대통령 한 사람만이 있는 곳입니다. 대통령 한 사람을 우리 국민이 뽑아가지고 5년 임기의 자리에 앉혀가지고 그가 권한을 행사하도록 했고, 그 외에 직함, 비서실장, 수석비서관, 비서, 행정관, 직함 여하간에 그들은 대통령을 그림자처럼 막장 뒤에서 숨어서 그를 보좌하는 그러한 기능만을 갖고 있는 것이지, 독자적으로 내가 비서실장이니까, 내가 민정수석인데 이런 식으로 드러내놔놓고 말을 하고 행동하는 것은 절대 용납될 수 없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국무위원인 장관은 헌법에 그 임명 절차와 신분에 관한 규정이 있어요. 예를 들면 탄핵 사유가 된다라든지 그 임면은 무슨 국무총리의 제청에서 한다라든지 이런 조항이 있는데, 헌법 정부조직법에는 비서실장, 비서관들에 대해서 아무런 신분에 관한 규정이 없습니다. 그것은 그림자 보좌를 하라는 뜻에서 그렇게 된 것입니다. 한자에 발호라는 말이 있습니다. 크든 작든 자기의 권세를 믿고 날뛰는 것을 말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원래 뜻은 말이 굴레를 벗겨버리면 그 순간 양 막 미쳐 날뛰는 것과 같은 이 형상을 표현하는 것이 발호라고 합니다. 이 정권 들어와서 비서실 구성원의 발호가 아주 극에 달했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도저히 국민이 용납할 수 없는 일인데, 이 적용이 된 것은 나는 문재인 대통령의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통령이 이 현상을 방치한 거 아닙니까? 왜 대통령이 이걸 방치해야 됩니까? 우리는 문재인 대통령에게 국민들이 권력과 권한을 부여했을 따름인데, 자기가 자기를 보좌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발호하는 것에 대해서 이를 묵과하고 있다? 무슨 단단히 빚을 졌습니까? 개인적으로? 이건 대통령 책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런 현상이 두드러지기 때문에 국무총리와 장관, 특히 장관들의 이름도 기억할 수 없고, 청와대 비서실 밑에 내각, 청 아래 내각이 돼가지고 이 장관들도 대통령의 눈치를 보는 것이 아니라 청와대의 그 부처 해당 관련 비서관들의 눈치를 보고, 그러다 보니까 100만 공무원들이 복지 안동한다. 매일같이 청와대의 기류를 살피고 청와대 안에서 무슨 논의가 있었는지 살피는 꼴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제 공직기강 비서관마저 고위공직자들이 최강욱 비서관이 계속해서 그 자리를 지키면서 7월 초에 공수처가 발족되게 된다면 그가 저승사자로서 칼을 쥐게 됐다 하는 것이 이번에 확인된 셈이니까 그들은 이제 고위공직자들은 최강욱의 숨소리 동정 하나하나에 신경을 쓰는 그런 사태가 생길 수밖에 없는 지경이 되고 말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게 옳은 일입니까? 이게 옳은 현상입니까? 이런데도 대통령이 침묵 지키는 거, 이게 대통령의 태도도 옳은 일입니까? 최강욱 공직기강비서관은 윤석열 검찰총장이 7월 초에 발족될 공수처의 수사 1호가 된다고 단정적으로 확신에 찬 소리를 내뱉었습니다. 아마 순조롭게 발족이 된다면 그렇게 될 공산이 큽니다. 왜? 그가 그 자리를 계속 지키고 있고 공직기강 비서관의 영향력으로 충분히 그렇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두고 보십시다. 제가 오늘 윤석열 총장이 수사 1호가 안 된다고 하는 예언을 여러분들에게 미리 해두고자 합니다. 무슨 말인가? 4월 15일 국회의원 총선거에서 야권이 단합돼서 이 선거를 잘 치르게 되면 과반수 이상의 의석을 확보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21대 국회가 6월 1일부터 임기가 개시됩니다. 그러면 그 6월 중에 국회가 열리면 공수처 폐지 법안이 발의될 것이고, 그리하여 7월 초 이전에 그 공수처는 법률이 폐지됨으로써 발족이 불가능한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이건 박찬종의 예언입니다. 어느 쪽의 확신, 최강욱 비서관의 확신과 저의 이러한 예언 어느 쪽이 맞을는지 이건 전적으로 시청자 여러분과 국민의 의향에 달려 있습니다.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